보통 이제 저는 등 기둥이 좀 약점이어서 로우 로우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row row.
네.
Row row가 진짜 등 기둥을 만드는데 제일 좋은 운동이거든요.
저는 이제 로우 로우 할 때는 발을 뭐 앞에 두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발을 뒤에 둬서 살짝 엉덩이를 빼고 약간 전방경사 느낌을 줘요.
아, 그래서 여기까지 들어오게 만드는 거네요.
네, 사실상 승모긴 한데 등 전체로 이렇게 긴장을 줘서 세우면서 당기려고 합니다.
아, 음, 아, 약간 마지막에 데드리프트처럼 들어가지고 얘가 이 안, 안쪽까지 먹이게.
수축을 다 가져가요. 네. 네, 맞습니다.
아, 하나, 둘, 아홉, 열. 저도 이거 하는 거는 좀 비슷한데 저랑 의자 세팅 위치가 좀 달라요. 뭐 키 때문에도 있는데 어, 저는 이제 이게 사선으로 끌어오는 궤적이기 때문에 많이 밑에 아래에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원래는 의자를 조금 밑으로 더 내리고 해요. 이렇게 하게 되면은 팔꿈치가 마지막 당겼을 때 내 몸 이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, 상대적으로 위쪽보다는 중간이랑 아래쪽에도 자극이 많이 꽂힐 것 같아요. 마지막 당겼을 때. 하나, 둘, 아홉, 넷. 여기 빗살 보세요, 빗살. 와, 와, 빗살. 야, 빗살.
저는 이제 말면서 더 늘리지 않고 아까 처음에 말했던 수축에 더 집중하기 위해.
아, 수축에 더 집중하기 위해서.
네, 여덟, 열,
어. 몇 개 했어요?
저요? 열다섯 개 했습니다.
아, 열다섯 개?
네.
아, 다섯 개 더 했어요.
<laughs>